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중무역 협상에 따른 오버슈팅 종목들 중에서 선택과 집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이일 미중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외국인이 오천억을 매수하면서 급상승을 시켰고요. 십삼일에도 오천억에 가까운 순매수를 보이면서 갭상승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죠. 이천백팔십 고점에 대한 부담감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수급 상황을 보시면 오늘 개인과 외국인이 순매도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기관이 받아주면서 증시가 보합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증시는 미중무역 협상에 따른 비정상적인 급등세를 보였고요. 이천백팔십 포인트를 고점으로 인식을 한다면 갭상승한 이 구간을 메우기 위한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관리에 집중하셔야 되는 시간이고요. 종목을 매매하시려는 분들은 미중무역 협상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과 개별 재료로 급등한 종목들 중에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할 종목들을 몇 가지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S&K폴리텍인데요. 동 종목은 자회사 엔피디가 상장 준비를 하면서 급등을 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전 고점을 넘어서 신고가를 갱신한 종목입니다. 수급도 보시면 외국인들이 꾸준히 매집하는 종목이고요. 재무도 보시면 작년 십팔 년까지 영업이익이 소폭 감소하다가 이천십구 년에 들어와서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당기순이익도 보시면 오 점 삼오 퍼센트로 지난해 이 점 구사 퍼센트에 비해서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미 실적도 개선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유보율도 보시면 천사백사십칠 퍼센트고요. 부채는 백칠십구 퍼센트입니다. 보통 부채 같은 경우에는 맥시멈을 이백 퍼센트까지 보는데요. 이백 퍼센트 미만이면 부채가 그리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채가 많다 하더라도 유보율이 천사백사십칠 퍼센트나 되니까 충분히 재무적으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이천백팔십 포인트 고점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만큼 시장이 갭 하락 후에 상승을 한다면 S&K폴리텍 같은 경우에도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올 수는 있지만, 만약에 이천백팔십 포인트를 또다시 넘어서는 오버슈팅이 나온다면 그때는 S&K폴리텍 같은 경우에도 갭 상승으로 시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시장 오버슈팅에 대한 부담감에 종목이 밀릴 수 있으니까 S&K폴리텍 같은 경우에는 큰 갭상승으로 시가를 형성한다면 매매를 자제하시고요. 만일 십육 일 종가 대비해서 하락해서 시가가 형성이 된다면 그때는 좀 관심을 갖고 타점 잡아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SFA반도체인데요. 동 종목도 보시면 신고가 랠리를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특히나 반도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미중무역 협상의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수급상황을 먼저 보시면 현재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을 외국인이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전에 외국인들이 매수한 금액대를 보면 거의 십만 주대에서 십육 일에는 삼백사십삼만 주 정도를 샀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대량 매수를 하면서 이 박스권의 상단을 강하게 뚫고 넘어갔는데요. 동 종목도 매매 방법은 조금 아까 S&K폴리텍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똑같습니다. 만약에 시가 갭이 높게 시작한다면 시가 이하 조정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시고요. 만일 전일 종가, 십육 일 종가 대비해서 하락해서 시작한다면은 그때는 한번 매매 관점으로 접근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SFA반도체도 보시면 매물대짜리가 삼천칠백오십 원이었고요. 이 매물대를 몸통의 반 이상 관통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동 종목은 이 매물대인 삼천칠백오십 원 부근까지 내려온다면 새로운 레벨업의 최저가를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십칠 일 오전장에 SFA반도체도 좀 관심 있게 좀 보시고요. 다음은 피에스케이홀딩스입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제조 장비, 산업용 기계 장비 등을 만들어 파는 회사인데요. 동 종목도 보시면 큰 하락세를 보이다가 바닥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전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긴 하락 중에 하락 횡보 구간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 첫 봉이니만큼 피에스케이홀딩스도 관심 있게 보시고요. 수급상황도 보시면 지금의 이 장대 양봉은 외국인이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에스케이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단타보다는 스윙으로 대응을 하시는데요. 지금 현재 만든 봉의 저가만 깨지 않는다면 계속 관심 있게 보시고요. 추가적으로 만들었던 오늘 십육 일 종가를 갭상승해서 시작하는 것보다는 종가 대비 하락해서 조정을 줄 때 매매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개별 재료를 갖고 있는 S&K폴리텍하고요, 미중무역 협상에 따라 수혜를 볼 수 있는 반도체 관련주 두 종목을 들고 나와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이 세 종목 중에서 한 종목만 선택과 집중을 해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